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일단 피부 화장을 하기 전에 모공 프라이머를 발라서 이 피부 결을 좀 정돈을 해주고 베이스 화장을 해볼게요.
Neighbors.
이 픽스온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되게 포슬포슬한 질감이거든요. 이렇게 수분크림처럼 되게 묽은 제형의 프라이머라서 어, 피부가 뜰 걱정도 없이 정말 고르고 로션을 바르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고 이 피부 겉이 약간 되게 블러링한 그런 막이 쓰여지는 느낌처럼 커버가 되는 그런 프라이머예요. 요즘 진짜 이 모공이 너무 도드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 주변이나 이런 T존, 그리고 여기 애플존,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는 부분이랑 모공이 조금 심하게 도드라지는 부분에 이렇게 한 겹 프라이머를 좀 발라주고 피부 화장을 해주면은 피부 결이 되게 좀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만지면은 기름종이로 한번 이 얼굴을 눌러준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보송보송하고 커버가 된 느낌이에요. 이제 피부 화장을 먼저 한번 해볼 건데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이 랑콤 파운데이션 땡이돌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주고 피부 화장을 하면은 확실히 유분기가 좀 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피부 화장 오래 유지를 좀 할 수 있는 기본 방법 중에 하나여서 뭐 무대 화장을 할 때나 땀을 많이 흘리는 촬영장이라든지 뭐 야외라든지 그럴 때 꼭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오늘 메이크업은 눈 화장에는 조금 힘을 빼고 약간 블러셔라든지 입술에 좀 촉촉한 그런 포인트를 주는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 지금 뭔가 조금 소리가 들린다면 저희 강아지 겨울이가 간식을 바로 옆에서 먹는 소리거든요. 혹시나 조금 막 킁킁거리는 소리라든지 그런 게 좀 들릴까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피부 화장을 해주고 눈썹을 이제 바로 그려볼게요. 눈썹은 코드글로우 컬러의 모노 브로우 펜슬 삼 번 내추럴 브라운으로 최대한 좀 자연스럽고 이 결만 살려서 해줄게요. 이렇게 눈썹 털을 한 올 한 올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채워주듯이 그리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눈썹이 그려져요. 이따가 하얀색 베레모를 한번 착용을 해볼 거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포실포실한 그런 재질의 베레모라서 눈화장이 너무 진한 것보다는 좀 깨끗한 느낌으로 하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좀 미지근한 그런, 어, 컬러감으로 색조만 살짝 얹어줄 건데 이 코드글로우 컬러 블러셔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블러셔로 한번 색조를 해볼 건데 무드 터치 블러셔 오 번이랑 육 번으로 눈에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일단 오 번 코튼베리 컬러예요. 이 코튼베리 컬러는 약간 연보라빛의 차분한, 어, 핑크 계열의 컬러감인데 이걸로 눈두덩이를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좀 따뜻한 연핑크 모브 그런 톤이어서 이렇게 눈두덩이에 그냥 올려도 뭔가 눈이 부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약간의 칙칙함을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애교살이랑 삼각존까지 같이 연결을 좀 해줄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눈이 여기서 딱 끝나 보이지 않고 좀 더 길어 보이고 확장된 느낌으로 이 삼각존도 여기 뒤로 이렇게 시원하게 좀 트여주세요. 요즘은 좀 일반 데일리 메이크업을 받으시는 고객님들한테 뭔가 화장을 막 그냥 빡 했다는 느낌보다는 이런 좀 미지근한 톤으로 진짜 좀 자연스럽고 약간 따뜻한 분위기로 많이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사실 진짜 이렇게 한 톤만 깔아줘도 이 카메라에 어떻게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딱 이런 겨울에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메이크업 톤으로 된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여기에서 뭔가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라면은 육 번 이 쉬폰 로즈빛, 아까보다 약간 붉은 로즈빛이 살짝 들어있는 컬러인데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까지만 좀 더 발라서 눈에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헉, 너무 예쁜데?
음, 바르니까 훨씬 더 눈이 약간 좀 붉어진 게 좀 과하게 막 오렌지빛이 많이 들어간 그런 붉은 느낌이 아니라 왜 약간 좀 울먹울먹거리는 그런 메이크업 있죠? 약간 좀 도화살 메이크업 같은 그런 지금 톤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이렇게. 그쵸? 이것도 삼각존까지 이렇게 연결을 그냥 가볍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은 오늘 오랜만에 이 펜슬 라이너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것도 코드 글로 컬러에서 나온 펜인데 엄청 얇아요. 그다음에 애교살을 조금 더 포인트 있게 컬러감을 넣어줄 건데 아까 베이스로 사용했던 이 오 호랑 좀 더 이렇게 쿨한 핑크빛이 도는 일 번 이 핑크 컬러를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언더 마스카라도 꼼꼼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줄 건데 아까 사용했던 브로우 펜슬 있죠? 그거를 이 브러쉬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약간 눈화장은 약간 깨끗한 느낌으로 했지만 베레모를 쓸 거니까 이렇게 눈썹까지 좀 가리잖아요. 그래서 포인트로 어, 눈에 약간 글리터 같은 거를 좀 바르면은 좋을 것 같아서 겨울 느낌 나게 이런 좀 입자가 크고 약간 화이티한 컬러감의 글리터를 살짝 발라볼게요. 블링 글리터 스플래시 샤워라는 컬러고 되게 푸른빛이 많이 도는 이런 입자의 이런 반사빛의 글리터예요. 너무 예쁘죠? 이거를 그냥 조금 은은하게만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브러쉬에 묻혀서 덜어가지고 입자가 좀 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브러쉬로 조절을 하면서 애교살에 약간 진짜 좀 갸륵한 느낌이 들 수 있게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주는 거예요.
이게 근데 뭉쳐있으면 안 되고 되게 예쁘게 퍼지듯이 발라줘야지 이렇게 딱 돌렸을 때 예쁘거든요. 그래서 약간 작은 입자, 큰 입자들이 골고루 이 애교살에 다 퍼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어, 눈 앞머리에는 조금 작은 입자들 위주로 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짠! 이렇게 한번 베레모를 착용을 해보고 왔습니다. 이런 앙고라 재질의 베레모라서 확 겨울 느낌이 좀 사는 것 같아요. 일단은 블러셔를 마저 발라볼게요. 블러셔는 섀도우랑 비슷한 컬러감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섀도우로 사용했던 블러셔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오 번, 육 번으로 이렇게 요즘 많이 하는 이렇게 눈가 쪽으로 블러셔를 해볼게요. 약간 아까 발랐던 삼각존 애교살 섀도우랑 연결되듯이 발라주셔도 괜찮아요. 뭔가 하얀색 모자를 써서 그런지 얼굴이 더 하얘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블러셔를 좀 진하게 포인트를 넣어줄까 봐요. 그러니까 오늘 하는 메이크업은 진짜 별게 없어가지고 쉽게 따라하기 너무 쉬울 거예요. 사실 뭔가 제가 알려드리기도 조금 민망할 정도로 너무 쉬운 메이크업이라 음, 완전 핑크핑크. 그 다음에 이제 입술을 바를 건데 요즘 진짜 빠질 수 없는 이 물먹립 많이 하잖아요. 프라이머 그리고 또 블러셔로 유명한 코드글로우 컬러에서 고보습 컬러링 립밤인 요 립세린 제품이에요. 보통 요즘 립 케어 제품이라고 하면은 무색의 보습감이 좀 리치한 제품들이 많고 또 컬러 립밤 하면은 색깔은 나지만 보습감이 떨어지는 제품들도 많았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을 하면은 좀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고 다른 립 제품과 같이 페어링해서 사용을 하면은 컬러감이 훨씬 더 풍부해지고 예쁘게 살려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패키지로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보통은 이런 베이스라든지 향이라든지 컨셉 성분들이 같고 왜 컬러만 좀 다르고 다양하게 출시를 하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코드글로우 컬러에서는 이 여섯 가지 컬러들을 다 다른 성분의 다른 컬러 그리고 다른 향을 사용을 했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한번 발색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 호 레드바이트는 맑은 레드핑크빛의 컬러예요.
이 호 드라이 로즈는 붉은 장밋빛의 컬러, 삼 호 러스티 레드는 브라운이 한 방울 들어간 레드 브라운 컬러, 사 호 크러쉬드 핑크는 맑고 화사한 핑크 컬러, 오 호 뮤티드 모브는 모브 핑크 컬러, 육 호 플럼 다이브는 짙은 플럼 컬러예요. 이게 손목 발색이랑 입술 발색이랑 약간은 좀 차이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입술에 올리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고 더 투명한 느낌으로 컬러감이 올라와요. 그래서 한번 입술에 요 단독 발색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거 제가 바르고 있는 컬러는 일 호 레드바이트 컬러예요. 아까 생얼에 그냥 영상 찍기가 너무 민망하고 약간 입술이 너무 하얗게 보이는 것 같아서 이 일 호를 발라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딱 일 호만 바른 컬러인데 아무것도 안 바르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냥 메이크업을 끝낼 정도로 정말 좀 자연스럽게 내 입술이 원래 좀 핑크톤인 것처럼 예쁘게 잘 잡아주는 그런 컬러예요. 이렇게 깨끗이 닦고 이 호 한번 발라볼게요. 이 케이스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은 립 컬러와 같은 컬러로 이렇게 케이스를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보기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뚜껑에는 이 코드, brand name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되게 귀여운 도장처럼 생긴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조그만한 구멍으로 어, 립밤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안에 컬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손이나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손으로 덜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줄게요. 지금 입술 되게 하얗죠? 이거를 이렇게 위에는 안 바른 쪽, 밑에는 바른 쪽. 진짜 자연스럽게 컬러감이 살짝 붉게 올라왔잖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진짜 이 촉촉하고 그래서 입술이 더 볼륨감이 있어 보여요. 너무 예쁘다. 이 위에도 발라줄게요. 아까 일 호를 먼저 발랐잖아요. 확실히 일 호보다는 조금 더 붉은기가 더 들어간 이 호 드라이 로즈 컬러예요. 그리고 약간 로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더 차분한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삼 호 러스티 레드 컬러를 발라줄게요. 앞에 보여드렸던 컬러보다는 훨씬 더 좀 더 차분하고 약간 딥한 레드가 들어가 있는 컬러인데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컬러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딱 에프더블유 요 시즌에 정말 잘 바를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음, 진짜 예뻐.
이렇게 발라서 음파음파 해도 자연스럽게. 사실 진짜 뭐 립스틱이나 틴트를 굳이 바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발라도 진짜 예쁘기 때문에 이거를 컬러감을 조금 더 선명하게 내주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더 덧발라주면 돼요. 그러면은 컬러가 훨씬 더 좀 진해지죠? 헉, 지금 너무 예쁜데? 그리고 이게 엄청 꾸덕꾸덕하거나 무거운 느낌의 그런 글로시한 립밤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가볍고 그냥 이렇게 막 손으로 발라도 입술이 막 불편하거나 무거운 느낌은 없어요. 딱 웜 톤 분들이 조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가을에 지금 사실 딱 이 시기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이런 브라운 톤 입고 요거 딱 차분하게 발라주면 너무 예쁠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 호 크러쉬드 핑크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 사 호 컬러는 쿨톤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컬러일 거예요. 이렇게 되게 투명한 딱 핑크 컬러거든요. 예쁘죠? 되게 투명한 딸기 우유 핑크? 지금 딱 이 블러셔 컬러 그대로 이렇게 입술에 올라가지는 것 같아요. 피부톤이 하얗신 분들이 바르면은 엄청 청순해 보이고 수수해 보이는 그런 컬러 같아요. 제가 요즘 입술에 각질이 정말 잘 올라오거든요. 아무리 립밤을 바르고 발라도 금방 시간이 지나면 립밤도 없어지고 각질은 더 올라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립세린 제품은 진짜 끈적이거나 무겁지 않은데 엄청 고보습의 제품이어서 각질이 부각이 될 그럴 게 없어요. 약간 수분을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각질이 잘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용기가 에어핏 용기라고 한대요. 이 외부 환경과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포뮬러의 산화와 오염을 방지하고 유효 성분을 보호해서 딱 처음 개봉했을 때의 사용감을 오래오래 썼을 때도 좀 동일하게 끝까지 잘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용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오 호 뮤티드 모브 컬러를 발라줄게요.
어, 요거는 진짜 약간 포도향이 나는 것 같아요. 맛있는 향이 나요. 방금 전에 발랐던 사 호보다 좀 더 컬러감이 살짝 들어간 예쁜 핑크 모브 컬러거든요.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좀 더 이 연보라 퍼플기가 살짝 더 들어간 그런 컬러감이에요. 너무 예뻐. 제가 요즘 아이돌 분들 출장을 정말 많이 다니고 있잖아요. 보통 이제 어, 음악 방송이라든지 무대 출장이 진짜 많아요. 또 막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얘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입술이 정말 정말 금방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촬영이 시작이 되면은 얼굴 유분이랑 입술 위주로 수정을 많이 봐요. 그 지워진 거를 다시 또 예쁘게 바른다고 틴트라든지 립스틱을 계속 덧바르게 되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아티스트 분들도 입술은 계속 건조해지고 아프고 각질이 더 잘 부각이 돼버려요. 근데 그런 현장에서는 입술을 다 지우고 다시 바를 시간이 정말 없기 때문에 좀 오래가는 립을 발라준다거나 각질 부각이 전혀 없는 제품을 발라줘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광택에 이런 컬러감에 립밤이라든지 이런 립세린을 발라주면은 각질 부각은 하나도 안 되면서 컬러감은 훨씬 더 선명해지는, 따로 틴트나 립스틱을 바르지 않아도 입술이 예뻐 보이고 그 컬러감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요즘 출장 현장에 정말 꼭 챙겨 다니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도 아마 이런 방법으로 많이 하실 테지만 안쪽에 지워지지 않는 그런 틴트를 발라주고 그 위에 비슷한 계열의 이런 립세린이라던가 아니면 아예 반대되는 그런 컬러 립세린을 발라줘도 또 그만의 오묘한 분위기가 나면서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꼭 비슷한 계열의 컬러 립세린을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두루두루 어느 컬러에나 어느 립스틱에나 어느 틴트에나 그런 제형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을 해도 잘 융화가 되고 정말 예쁘게 내 입술을 만들어주니까 진짜 이거 하나쯤은 있으시면은 정말 두루두루 사실 사계절 내내 요즘은 또 이런 물막립이 또 유행이니까 정말 사계절 내내 앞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정말 찐 포도색 같은 플럼 다이브 컬러를 마지막으로 발라볼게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이런 플럼 겨울인데 이거는 자주빛보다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붉은 와인빛 포도주 색깔이에요. 제가 진짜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gasps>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쁜데요? <gasps> 진짜 너무 예쁘죠? 약간 이렇게 이제 실제로 보면은 크레파스에 있는 포도 색깔, 보라 색깔에 물탄 블랙을 살짝 섞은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되게 차분하고 뭔가 좀 싸한 느낌의 그런 컬러감인데 요거는 이제 이 여섯 가지 컬러들 중에서 제일 딥하고 컬러감이 가장 선명한 컬러의 육 번 요 플럼 다이브 컬러예요. 근데 이름이 너무 잘 어울려. 자, 요렇게 여섯 가지 컬러를 그 단독으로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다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게 또 입술을 이렇게 음파음파 한다거나 이렇게 문질러도 전혀 끈덕끈덕거리지 않아요. 왜 이런 막 물먹립을 연출해주는 립들 중에서 진짜 되게 리치한 제품들은 뭔가 입이 잘 벌려지지도 않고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이렇게 말을 할 때도. 근데 이거는 되게 가볍고 뭔가 발랐나 싶을 정도의 그런 제형이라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현장에서 써봤을 때 저는 이렇게 좀 광택감을 연출해주는 뭐 투명 글로스라든지 아니면 이런 립세린, 립 컬러 립밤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할 때는 어떤 걸 가장 많이 보냐면 내가 원하는 틴트라든지 립스틱을 발랐을 때 그 위에 이런 광택 립 제품을 바를 경우에 내가 기존에 발랐던 이 틴트가 지워지지 않고 내 입술색이 비춰지지 않는 그런 광택 제품을 좋아하거든요. 어떤 거는 정말 기본 투명 립 제품인데도 내가 입술을 예쁘게 다른 틴트로 발랐어. 근데 그 투명 글로스를 싹 올렸는데 내가 밑에 발라놨던 그 립 제품이 지워지면서 그 투명 글로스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화면에도 정말 안 예쁘거든요. 어떻게 나오냐면은 입술 실컷 예쁘게 바르고 갔는데 음식을 먹어서 입술 겉에만 립스틱이 남고 안에는 지워지는 것처럼 내 입술색을 비치게 하면서 그런 느낌 되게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립세린 제품은 어떤 제형의 틴트를 발라도 그냥 그 틴트는 그 틴트대로 유지를 시켜주고 요거는 또 요렇게 예쁘게 그 위에 살짝 이제 얹어주면서 정말 예쁘게 내 입술을 연출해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요즘 제 현장 가방에 항상 챙겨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여기 여섯 가지 컬러 중에서 어떤 컬러가 어, 마음에 드세요? 저는 딱 요것도 정말 마음에 들고 어, 아까 발랐던 사 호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사 호 크러쉬드 핑크로 오늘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요 앙고라 베레모랑 약간 수수한 느낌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컬러 립밤은 진짜 그냥 쌩얼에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막 발라도 돼요. 굳이 그런 뭔가 기술적인 부분이 필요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편할 대로 발라주면은 예쁜 입술이 완성입니다. 이 입술 컬러 진짜 자세히 봐야 돼. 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사실 이 얘기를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이 이벤트 할 때 당첨되신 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이 원래 한 가지였거든요. 컬러가 딱 한 가지였는데 제가 어, 브랜드 측에 한 가지는 너무 아쉽다. 이 컬러들이 다 예쁜데 뭔가 한 가지만 선물로 드리는 거는 정말 조금 너무 아쉬운데 혹시 조금 더 두 가지 컬러를 드릴 수 있겠냐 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코드글로컬러 브랜드 담당자분들이 너무 흔쾌히 정말 감사하게도 제 구독자분들에게 두 가지 컬러를 선물로 보내드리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이제 뭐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서 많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꼭 요 예쁜 제품 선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어, 유튜브 보니까 이런 이벤트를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어, 크지는 않지만 요렇게라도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요 코드글로 컬러와 함께 영상도 찍고 이런 이벤트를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요즘 제가 담당하는 아티스트 분들이라든지 그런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의 그런 현장이라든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좋아해주시는 것 같아서 이번에 요 카메라도 새로 구매를 했거든요. 브이로그를 좀 잘 찍을 수 있는 카메라여서 제가 현장 구석구석 정말 좀 최대한 찍을 수 있는 타이밍에 많이 찍어가지고 유튜브로 꼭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어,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영상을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열심히 일해서 금방 한국 돌아와가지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요 입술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쳐다보게 돼. 그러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